길거리 차도 별로 다니지 않아.
좋지? 저 바위 봐라.
어머머머머, 웬일이야.
여기가 기도가 그렇게 잘 되는 자리잖니.
기도발이 잘 됐는 자리야?
응, 응. 너 여기 보리암.
기가 막히다.
지난번에 왔을 때 혜정이랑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런 절경이 다 안 보였어.
응. 응. 그때는, 안개 때문에 그랬구나.
응, 너무 좋지. 비가 왔으니까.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세상에, 그림 있네.
이뻐라. 오늘 정상 산장까지 가보는 거라고 우리가 가서 기도하자고.
언니. 어머머머, 여기다 돈을 붙여놨네?
여기다가 동전 붙이고 기도했었어.
이게 동전이 붙어? 여기에? 와, 땀에. 야, 저게 어떻게 붙어 있어, 저렇게?
이게 붓기가 만만치 않아.
언니, 이 자리 좋다. 요 자리. 요 자리.
아유, 아니야, 이거 안 돼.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사고 쳤어. 남의 것까지 떨겼어, 어떡해. 어? 언니, 남의 것까지 떨겼어. 이거 어떡하냐? 어? 됐다. 남의 거 일단 고정?
응. 아이고, 수고했다, 야, 친구만.
응? 응, 언니. 언니 공덕이고 내 공덕.
그래, 네가 두 개 붙였어.